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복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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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복 중에 하나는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굳건하게 의지할 분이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환난을 만나 성도들에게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1절과 3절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죠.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의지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사사로운 감정과 이익에 치우쳐서 공정함을 잃어버리기 쉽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는 달리 공정한 성품, 즉 의로움을 한결같이 유지하고 말과 행동을 통해 표현해 주십니다.
지금 억울한 일을 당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시편 기자처럼 하나님께 다음과 같은 기도를 드리십시오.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오늘 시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공의로우심을 알게 됩니다. 이런 하나님 앞에 성도인 우리가 어떤 자세로 나아가야 할까요? 첫째, 우리는 하나님께 전폭적인 신뢰의 마음을 품고 나아가야 합니다. 지금 시인은 매우 다급하고 곤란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시인은 지금 위기 상황을 어떻게든지 모면해 보려고 지푸라기 하나라도 잡는 심정으로 아무나 붙들고 도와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시인이 항상 신뢰하고 의지하던 대상 하나님을 향해 유일하게 도움을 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부터 6절 상반절까지입니다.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나이다. 우리도 하나님께 도움을 청할 때 시인과 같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생각을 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나를 도와줄 여러 대상들 중 하나로 하나님을 선택한 것 같은 태도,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습니다. 둘째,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과 영광을 돌려야 할 분으로 바라보며 나아가야 합니다. 자칫 우리는 하나님을 도움이 필요할 때만 찾는 분으로 대하기 쉽습니다. 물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그렇게 합니다. 하지만 시인은 위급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리죠. 그 이유는 언제나 하나님을 존귀한 분으로 대해왔기 때문입니다. 6절 하반절 8절입니다. 나의 어머니의 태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하나님이 항상 우리를 도우시는 것을 감사하며 변함없는 신뢰와 찬양으로 그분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삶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시는 것을 권면하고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